천구백이십 년 일제강점기의 조선. 총칼도 감옥도 그녀의 꿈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하늘을 날아 조국의 자유를 외친 여자. 한국 최초의 여성 비행사 권기옥. 이제 우리가 몰랐던 그녀의 뜨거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권기옥은 천구백일 년 평양에서 태어났습니다. 부유한 기독교 집안에서 자란 그녀는 여느 소녀들처럼 조용하고 똑똑했죠. 하지만 삼일 운동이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습니다. 당시 열아홉 살이던 권기옥은 학생 시위에 참여하다가 일본 경찰에 체포되어 혹독한 고문을 받습니다. 그녀는 그 경험을 이렇게 회상합니다. 나는 더 이상 조선의 딸로만 살 수 없었다. 민족의 여전사가 되기로 결심했다. 이후 그녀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연락을 맺으며 독립운동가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무기는 총도 칼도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길은 비행기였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초반 권기옥은 중국 상하이로 건너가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활동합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항공학교에 입학합니다. 조선 여성으로서 전례 없는 일이었죠. 당시 비행은 여성은커녕 남성도 쉽게 도전하지 못했던 길이었습니다. 비행 실습 중 그녀는 여러 차례 강풍에 기체가 뒤집히는 위험한 상황을 겪었지만 끝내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이십오 년 그녀는 조선 최초의 여성 비행사가 되어 하늘을 날았습니다. 비행기는 내게 날개였고 자유였습니다. 하늘 위에서는 일본도 식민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조종사가 아니라 항공기를 이용한 무장 독립투쟁 계획까지 세웁니다. 폭탄을 실은 비행기로 일제 주요 시설을 타격하려는 계획은 실현되지 못했지만 그녀가 품었던 자유의 비전은 누구보다 높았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 중일 전쟁과 이어지는 태평양 전쟁 속에서 권기옥은 중국 정부군에 소속되어 항공 관련 군사 활동을 이어갑니다. 그녀는 여성 장교로서 비행훈련과 군사교육을 담당하면서 수많은 여성들에게 조국과 자유를 위한 싸움을 가르칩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은 늘 전선 위에 있었고 평범한 행복은 없었습니다. 결혼, 가정, 아이들, 그런 단어들은 그녀에게 사치였죠. 여자로서 나는 많은 것을 포기했지만 하늘을 얻었다. 광복 이후 권기옥은 대한민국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해방된 조국에서 그녀는 잊혀진 존재였습니다. 조선일보 기자로 여성단체 회장으로 활동하며 사회에 참여했지만 비행기에서 내려온 그녀를 기다리는 건 환호가 아닌 침묵이었습니다. 권기옥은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에서 세상을 떠납니다.
향년 팔십칠 세. 그녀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이랬습니다. 하늘을 날면서 나는 조선을 품었습니다. 내 조국은 이제 자유롭습니까? 권기옥은 단순히 비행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식민지 조선에서 여성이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고 조국의 독립을 위해 하늘을 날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그녀를 얼마나 기억하고 있을까요? 권기옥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자유는 누군가가 하늘을 날아가며 얻은 것이었다고. 지금 우리가 숨쉬는 자유는 그녀처럼 이름조차 잊힌 누군가의 비행에서 비롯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이름을 기억합시다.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비행사 권기옥. 그리고 하늘에서 독립을 외친 그 마음을.